How?
How old are you?
How old?
Jungkook.
Jungkook, yeah, super handsome man.
Yeah.
Give me some tip to be a million YouTuber.
You will be a good.
Are they friend?
I like girls.
<laughs>
I respect them.
분위기 좋죠.
Taiwanese phone number.
아, no.
The number, like the contact that they gave, is Taiwanese number.
But you don't have?
Right, let's go.
도쿄로 온천을 하러 가려고 생각 중이었거든요. 션 형한테 물어보니까 자기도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우사이였나? 우라이로 이제 지하철 타고 온천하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여기 기본 버스 평균 연령대가 한 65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젊은 층은 저희밖에 없거든요. 오히려 이게 지금 좋은 징조일 수도 있어요. 버스가 거의 뭐 뱀처럼 이렇게 오는데 옆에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도 서서 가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 내가 뭐라 할 게 아니구나 하고 조용히 잘 참고 왔습니다. 저번에 보홀 여행 갔을 때 배멀미로 30분 동안 거의 죽을 뻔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멀미에 내성이 생긴 것 같아요. 이제 웬만한 거에는 멀미를 안 합니다. I don't remember the word, but you know the strong pig, you know the black strong pig. How can I say?
Black strong pig.
Pig, pig. Yeah, that is a kind of pig, but live in the mountain, you know?
Like boar.
Boar.
B-O-A-R.
B-O-A-R.
Boar.
아, 돼지 소세지가 유명하다 해서 먹어볼게요. Yeah, boar. 오.
멧돼지.
응, 멧돼지. 어?
Mateji? That's boar.
Yeah, 멧돼지 also.
Oh.
멧돼지 and what is this? 오, 아, 션은 마늘 안 챙겼어요 지금.
Huh?
I told you don't pick it up.
Pick what up?
The 마늘.
Pick the money? Oh, money.
This one, this one.
Ah, yeah, no.
Yeah.
Smelly breath.
<laughs> Korean like this so much, so.
Like smelly breath? Oh, you're like smelly breath.
No.
Ah, yeah. I Mateji mashita.
<laughs> Yeah. So show me how you use it. Like 멧돼지 먹고 갈래? <laughs>
No. Mateji ramyeon.
멧돼지 라면 먹고 갈래? 아, 이거 멧돼지 이거 마늘이랑 먹으니까 기가 막히네. 마늘이 진짜 맛있다.
진짜.
마늘이 진짜 맛있네. 색깔이 이게 잘 안 담기는데 에메랄드, 에메랄드. 야, 아주 이거 참 가관이구만. 여기는 나름 유명한 우라이 폭포라고 해가지고 한 20분 정도 걸어오면 볼 수 있는 광경입니다. 여기 션 형이 무슨 전망 좋은 카페를 찾아가지고 잠깐 쉬면서 편하게 전경 좀 보다 가겠습니다.
제가 또 혼자 여행하는 걸 좋아하는 이유가 그렇게 여행하면 이제 혼자서 생각하는 시간이 되게 많아지고 여행의 목적이 또 다양한 걸 새로운 걸 경험하면서 생각을 확장시키는 거잖아요. 근데 혼자서 뭐 다양한 걸 느끼고 또 결정하고 그 과정에서 나 스스로를 잘 알게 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로 혼자서 여행을 많이 하는데 또 동시에 이렇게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또 그 사람 생각도 알게 되고 친해지고 또 같이 어울려 보면서 그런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20대 초반까지만 해도 되게 그냥 제가 만나는 친한 친구들만 만나고 좀 좁은 인간관계망을 좋아했었는데 이제 제 앞으로의 목표는 조금 넓은 인간관계망을 형성하는 게 제 이번 목표거든요. 귀여운 기차 타고 가볼게요.
Yeah.
생각보다 신나는데요? <laughs> 살짝 오픈카 느낌이어가지고. Date with Singapore dude. 형은 스포츠형 바이크 타는 게 좀 계획이 있대요. 근데 아까 기차에서도 살짝 무섭다 그러던데 어떻게 탈지 잘 모르겠어요. In Korea, there is a people saying that to lady, don't meet a man who drive a motorcycle because it's too dangerous.
Oh, why?
Like if accident occur, is too dangerous.
It is. Yeah. But accidents happens a lot. Yeah, so it's okay.
It's okay?
Yeah. I think Korean girls and Singaporean girls are very different. Like Korean girls are very like feminine. But Singaporean girls are a bit more, yeah.
And Singapore? Brave? Braver?
They're more adventurous.
Like ride, get a ride like this?
Yeah, they will do that. Generally, yeah.
아, really? 살짝 센과 치히로 행방불명 느낌이 나서 좀 너무 설레. 제 최애 영화 중에 하나가 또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이거든요. 다행히 형이 중국어를 잘해서 대화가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 들어왔는데 여기 안에서는 촬영이 안 돼서 즐기다 오겠습니다. 온천. I'm melting.
Melting?
<laughs> Like,
Yeah. Well, it was well, my skin feels so smooth now.
예. 이게 다 해서 한 2만 원 정도인데 이런 음료랑 빵도 제공되고 시간 제한이 없어서 마음껏 즐기다 올 수 있어요. 그리고 한국인들도 없고 진짜 주민들만 있어서 숨은 찐맛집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느끼는 게 아직 이틀 차긴 하지만 대만 사람들이 전부 다 대체로 엄청 착하고 말이 잘 안 통해도 막 최대한 설명해 주려고 해주고 또 이렇게 영어 계속 쓰려고 노력해주고 또 친절하고 되게 좋습니다. 온천 얘기를 좀 더 하자면 거기는 이제 나왔는데 피부가 너무 뽀송뽀송해요 지금.
무슨 애기 같이 보이진 않는데 제가 느끼기에는 애기 피부가 된 것 같거든요. 아, 제가 막 이렇게 누워있는데 내가 이렇게 호강을 해도 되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만 여행에서 가장 큰 목표 중에 하나가 이제 노천탕 즐기기였는데 그거를 또 이렇게 가성비 있게 한 2만 원 정도 내고서 이렇게 편하게 즐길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지금. 아, 이런 거 너무 좋아요. 로컬적인 거.
大稻埕啊。
How?
How old are you?
아, old.
Yeah, your age.
我是23。
23，跟我二女儿一样。
23。아,
我二女儿阿美族混血。
哦，那个眼睛大大的。
当然啦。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谢谢。
好的。
谢谢. 아, 중국어를 할 줄 알면 좋을 텐데. 역시 언어 공부가 답입니다. 언어 공부가 답이에요. 중국어까지 배워야 되나 지금? 아쉽네요. 아쉬워요.
Okay, they were impressed.
아,
They learned that you were Korean.
아, really? Why?
I don't know. <laughs> There are a lot of people like Korean people.
아, 너무 만족스러웠던. 기절할 것 같아요. 정신 차리고 내렸습니다. 내렸는데 좀 배고파서 그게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먹는 것 같아가지고 일단 저는 호떡 같은 건 줄 알고 시켰는데 계란으로 만든 전병 같은 느낌이네요. Not my style. 핸드폰이랑 카메라 배터리도 없고 또 지금 좀 피곤해가지고 저는 호스텔 들려서 잠깐 쉬다가 나갈 것 같고 션 형은 이제 바로 야시장 간다고 해서 저는 지금 호스텔 잠깐 들러서 좀 쉬겠습니다. 조금만 있다가 바로 나오려 했는데 이미 밤이 되어버려가지고 아무튼 그래도 뭐 에너지는 다 충전했다. 그래서 이제 2회차 하루를 두 번째처럼 보내보겠습니다. 나왔는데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진짜로 어디로 가지? 일단은 그러면 그 야시장을 가서 배 좀 채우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하철에서 오면서 검색을 좀 해봤거든요. 근데 신이라는 지역이 좀 되게 발전돼 있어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지금 갑자기 그냥 환승해버렸습니다. 지금 환승 바로 가겠습니다. 지금 기다리고 있... 진짜 막무가내네요, 여행이 무슨. 오, 재밌다. 재밌어요 지금.
아니, 여기가 완전 시내, <laughs> 여기가 완전 좋네요. 지금 내렸는데 여기가 중심지 같은 느낌인데요? 오, nice 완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요즘 제가 느낌이 너무 좋아요, 진짜. 아, 아닌가? 사실 원래 제가 그냥 스스로 만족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요즘 느낌대로 행동하는데 너무 잘 풀려요. 제가 여기 검색할 때는 여기 보지도 못했거든요. 근데 어찌어찌 좋은 곳으로 온 것 같아요. 네, 이제 한 힙합 하는데 개인적으로 저도 힙합을 좋아하거든요. 아, 제 다이나믹 듀오 선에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저녁을 못 먹었기 때문에 아직 이제 저녁을 먹으러 한번 주변에 좀 둘러보다가 가겠습니다. 저녁에도 그냥 지나가다가 느낌 좋은 곳으로 가겠습니다. 뭔가 이것저것 여러 개가 입점해 있는 곳에 들어왔는데 여기서 혼자 먹으면 좀 너무 슬플 것 같거든요. 여기 버거킹도 있긴 한데 이렇게 하겠습니다. 일단 버거킹은 최후의 보루로 일단 냅두고 제일 베스트는 여기서 아직 밥을 안 먹은 친구를 어떻게 만나가지고 같이 밥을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오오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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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럽들만 보이는 건가? 뭔가 자연스럽게 셀럽인 척하고 들어가 볼까요? 카메라 들고. 아, 입구에서 컷당하겠다? 안 되겠다. 좀 빡세네요 다들. 아니, 이게 아무리 생각해봐도 대만에 와서 혼자서 버거킹 먹는 거는 너무 짠해요. 그래서 먹을 수가 없을 것 같고, 아, 혼밥하고 싶지 않은데. 근데 여기 여행객이 별로 없어요. 다들 주민들이 여기서 쇼핑하러 오는 느낌이어가지고, 아, 지금 좀 곤란? 에? 여기 홍대야? 구경이나 해야겠다. 그냥 쇼핑이나 좀 해볼게요. 테슬라 하나 할게요. 그래서 현지인이 추천해준 데를 가봤는데 거기가 2인 메뉴 붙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못 먹고 그냥 버거킹으로 왔습니다. 결국 돌고 돌아 버거킹입니다. 谢谢. 근데 여기서 그 중국인 친구들을 음식 먹는 곳에서 만나게 돼가지고 뭐 같이 먹을 것 같아요. 그래서 외롭진 않을 것 같습니다. 23.
23.
Everyone?
4. My 4.
4 and 5 5. Yeah, you guys, you look young.
Oh, you too.
Name?
네.
Yeah, name.
Henry.
Henry.
Yeah.
It's like English name, right?
Yeah.
你好.
1 year ago, I want to study. I want, just I want. So I learned some a little, a little Korean
But why you didn't come?
because I want to go to Canada.
You change it.
Yeah.
So sad.
괜찮아.
You Korean men have to be in military.
Oh, I know. Like,
Because you like K-pop.
Yeah.
You know, Jungkook.
Jungkook, yeah, super handsome man.
Yeah.
She like that. Yeah, I see she love him.
Channel, YouTube.
My channel? Do you want to?
Wow, you're so brave. You try to another country.
I'm baby. I'm kind of baby YouTuber.
Where you go to other country?
I travel Europe just for myself, like 6 weeks.
Wow.
6 weeks last
Last year, yeah, last year.
By yourself.
year.
Just me alone. And
You have this before?
I finished that last year, and I decided to go travel over the world.
Oh.
After the travel, I decided to start this YouTube channel.
Yes.
Wish you to be a good YouTuber. And you study what?
Ah, yeah, major.
Yeah,
Mechanical engineering.
what?
Mechanical engineering. Mechanical?
Engineer.
Mechanical. Like machine.
Yeah.
Oh, medical.
机械。
I think medicine.
Ah, yeah.
Maybe her ears not very good.
Yeah, my ears are now good.
Yeah, me too, me too, me too. It's okay. Why you guys major? Same major?
Like media.
Media.
Media. Everyone here?
Yeah.
Yes, we are classmates.
Like SNS?
Camera.
Yeah, as a movie.
Wow.
Director, photographer.
It's a photograph.
Wow. You are expert.
Yeah.
He's the director.
You guys can give me some tip to be a million YouTuber.
You will be a good.
괜찮아. Oh, you wanna do that?
No, <laughs> no, I'm shy.
30 hours.
30 minutes.
Oh, 30 minutes.
30 hours.
30.
That's enough. Ah, you mean 30.
Sorry, 30 minutes. すごい。
谢谢.
Road.
Oh.
Yes.
I saw that. That's why I talked to you.
Oh, I know, but I'm not like
Oh, are different? <laughs>
I like girls, but I respect them and like just for fun.
<laughs> I was just lying, right?
Yes.
Yeah, you like her.
Yes.
Could you do it again?
Yeah.
괜찮아? 괜찮아 looks so good.
Okay.
안녕.
안녕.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에? 뭐?
네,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괜찮아. 띵띵띵띵띵. And 꽁꽁 얼어붙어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가는.
위로. 오. It must not be I, okay? <laughs> She doesn't feel any shy. 중국에서 온 친구들인데 엄청 친절하고 저는 비록 버거킹을 먹었지만 그래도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같이 얘기하면서 재밌게 시간 보냈습니다. 이제 여기 백화점도 그렇고 대부분 문을 슬슬 닫는 것 같아서 저도 이제 숙소 쪽으로 돌아가서 좀 거기서 둘러보거나 쉴까 합니다. 사실 지금 맥주 한잔 하고 싶긴 한데 이제 곧 또 지하철 막차 시간이라 너무 늦게까지 노면 안 될 것 같고 어쩔 수 없이 아까 헤어지고 좀 둘러보다가 이제 지하철 타고 가려고 하는데 좀 유명한 pub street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으로 지나가는데 이제 혼자서도 좀 들어가면은 자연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분위기의 그런 펍이 있어가지고 가서 촬영은 못했는데 가서 칵테일 한잔하고 그 일본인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같이 얘기 좀 하다가 네, 빠르게 헤어지고 이제 지하철 타고 호스텔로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도 진짜 막무가내 무계획이었어가지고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되게 나름 알차게 또 재밌게 잘 보낸 것 같아요. 왜 혼자 가서 이렇게 고생을 하냐, 혹은 또 그냥 혼자 밥 먹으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맞습니다. 사실 저도 혼자서 다니면 오히려 더 편하기도 해요. 근데 제 큰 여행의 목적 중에 하나가 외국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얘기도 해보고 좀 더 다른 나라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것들을 배우는 것도 큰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쩌다 보니까 지금 시간이 엄청 늦어버렸네요. 대만의 새벽을 언제 느껴보겠어요? 또 대만은 비교적 안전한 나라다 보니까 무서운 건 전혀 없고 오히려 시원한 밤 공기 맞으면서 노래 들으면서 뭔가 오늘 있었던 일들도 다시 생각해보고 또 좋았던 것과 아쉬웠던 것 계속 회고해보면서 걸어갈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아까 바에서 잠깐 얘기했던 친구들이 일본인 친구들이어가지고 오늘 영어도 많이 쓰고 일본어도 조금 공부를 했어요. 아, 공부는 아니고 일본어도 조금 썼어요. 아, 근데 아직 일본어는 확실히 드문드문 단어들만 기억나고 완벽한 문장을 구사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요즘 또 한동안 언어 공부를 좀 소홀히 했더니만 앞으로 일본어 공부는 좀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오늘도